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자, 5월에 가시상추 여러분. 제가 몇 개월 전에 한 1개월 2개월 전에는 가시상추를 보여줄 때 이런 게 아니었잖아요. 가시상추가 가시가 없었어요. 그때는 가시가 없어가지고 또 그랬는데 왜 이번에는 또 가시가 있는 걸 보여주나 하고 지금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자, 어렸을 때는 가시가 없는데 이렇게 커가면서는 가시가 있어요. 뒷면에 보세요. 이렇게 가시가 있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도 여러분 괜찮아요. 아직 굉장히 좋고요. 이 가시상추는 이렇게 요 뒷면에 보시면 이렇게 가시가 이렇게 있기도 하고요. 또 요 가장자리에도 이렇게 가시가 어떻게 잘 보여드릴까? 이렇게 가시가 있어요. 가장자리에도 이렇게 가시가 요런 데도 가시가 이렇게 다 이렇게 가시가 있잖아요. 이렇게. 네. 근데 요때는 여러분 이 가시가 고들빼기 종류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고들빼기 김치를 많이 담가 먹을 때 이 가시상추도 같이 고들빼기를 담가서 먹거든요. 자, 여러분 이거 고기쌈에 드셔도 굉장히 좋지만 지금 엄청 컸어요. 자, 이렇게 하나 한번 잘라 볼까요? 자, 이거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하얀 진이 나오는 거는 여러분 제가 이 위가 안 좋을 때 이렇게 쪽쪽 빨아먹었다고 했죠. 그러니까 사랑의 싹, 특히 사랑의 싹은 왕꼬들빼기라고 그러잖아요. 사랑의 싹을 제가 이 배가 아플 때 뚝뚝 꺾어서 먹었을 때 생으로 먹어도 네, 배가 금방 안 아팠다고 했죠. 이것도 거의 그런 거와 흡사해요. 자, 여기 가시가 있어서 이렇게 여러분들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가셔서 보셔서 이렇게 이제 구별하시고 뜯으시는데, 이 5월달에 가시상추, 5월달에 가시상추에 대해서 여러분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약용도 되는 거예요. 위에도 안 좋은데 약용도 되고 식용도 되고 간에도 좋고 다 좋잖아요. 근데 이게 써요. 점점 점점 처음에는 덜 쓴데 이렇게 가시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짭쌀한 맛이 더해가거든요. 쓴맛은 여러분 좋은 거예요. 여러분 많이 드시면 좋고요. 이것도 고들빼기 종류니까 고들빼기처럼 겉절이도 해서 드시고 고들빼기 김치도 다서 드시고, 이걸 말려서 민들레처럼 말려놨다가 나중에 장조림에도 써도 되게 좋아요. 제가 이제 올해는 한번 그렇게 해드릴 수 있으면 해드려 볼게요. 자, 어렸을 때는 가시가 없다 그랬죠? 그리고 이게 뿌리 부분에서 이게 지금 뿌리를 뽑으면 얘는 뿌리가 거의 쪽 골아요. 쪽 고르는데 왕꼬들빼기는 둥근형으로다가 이렇게 알뿌리처럼 이렇게, 그래서 알뿌리가 두 개 정도 붙고 그런 것들은 사랑의 싹이라 그러고, 그 왕꼬들빼기라고 그러거든요. 두 개 다 똑같은 효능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여러분 고기와 함께 먹으면 좋고요. 어렸을 때는 이거를 그 사랑의 싹도 그렇고 이 왕꼬들빼기도 그렇고 이 가시상추도 그렇고 그냥 토끼풀이라고 그랬어요. 저희가 그냥 토끼가 좋아하는 풀, 그래서 토끼풀이라고도 했으니까 여러분 그렇게 알고 계시고, 이거 지금 5월 달에 뜯으시라고 제가 요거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요렇게. 자, 가시 좀 한번 보세요. 얼마나 가시가 이렇게 한지. 그래도 여러분 이거 이렇게 다 이렇게 뜯으시면 돼요. 저도 이거 뚝뚝 꺾어 갈 거거든요. 꾹꾹 꺾어 가서 이렇게 굵어도 여기 굵은 부분이 있어도 가위를 이렇게 십자를 내 가지고 이거 맛있게 할 거예요. 김치도 담글 거고요. 고들빼기 김치도 담글 거고, 요거 나물로도 했어요. 오늘 점심에 나물로도 지금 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나와서 이게 지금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 자로 해가야겠어요. 자, 여러분 이제 요거 5월달 가시상추, 5월달에 가시상추 많이 뜯으셔서 활용 많이 하시기 바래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